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임영웅 씨의 삼다수 광고 스틸컷이 공개가 됐습니다. 삼다수를 딱 테이블에 올려놓고 임영웅 씨가 하얀색 셔츠를 입고 아주 밝게 웃고 있습니다. 자, 가수 임영웅과 함께하는 제주 삼다수 이사 광고 캠페인 디지털 영상 캡처컷이다. 제주개발공사에서 맑고 깨끗한 이미지의 임영웅 씨를 찍어서 공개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공개하는 이 영상은요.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느냐. 제주 삼다수만의 품질 관리 이야기입니다. 제주개발공사는 삼다수의 잠재 오염원 차단을 위해서 취수원 주변의 토지를 매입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물세 개의 토양 관측망을 통해서 백육 개의 관측망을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정제되고 깨끗한 환경에서 깨끗한 물을 관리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담은 영상이 공개가 되는 겁니다. 임영웅 씨가 나오는 이 영상은요. 티비뿐만 아니라 제주 삼다수 에스엔에스, 유튜브, 그리고 오 개 전광판 등에서 다양한 채널에서 순차적으로 볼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 자정에 공개되는 이 씨에프를 모두 모두 기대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다수가요. 임영웅 씨의 이 광고가 언제 나오는지를 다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이벤트도 하고 있는데요. 우선 보시자면 임영웅 씨의 이 제주 삼다수 런칭 스케줄이 나왔습니다. 삼월 이십이일부터 정확히 내일부터 런칭 스케줄인데 오늘 자정입니다. 딱 열두 시가 넘어가는 시간에 우리가 지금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던 임영웅 씨의 삼다수 씨에프가 공개가 됩니다. 삼다수 씨에프가 어떤 내용으로 어떤 주제로 나오느냐. 토지 보호편으로 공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삼다수가 이 좋은 생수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토지를 보호하고 있는지, 삼다수가 나오는 주변의 토양을 어떻게 가꿨는지에 대한 상세한 이야기가 나올 것 같고요. 그날 오후 세 시입니다. 동시 공개가 됩니다. 너무 기다려지는 씨에프인데 하나는요, 문 앞 배송편이 공개가 되고요. 또 하나는 효도 선물편이 공개가 되고요. 또 하나는 임신 선물편이 공개가 됩니다. 이십일일 자정으로 시작해서 무려 하나, 둘, 셋, 네 편의 씨에프가 동시에 공개가 됩니다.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는 순간이고, 이 씨에프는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제주 삼다수의 공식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자정이 넘어가는 이 시간에 무려 네 편의 씨에프가 모두 다 공개가 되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블록버스터다 이렇게밖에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임영웅 씨의 스케줄을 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줄입니다. 제주 삼다수 삼월 라이브 커머스 방송 일정이죠. 첫 번째는 네이버 쇼핑 라이브입니다. 이십일일 날 오전 열 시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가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카카오 쇼핑 라이브입니다. 카쇼라 삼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후 일곱 시에 또 카카오 쇼핑 라이브가 방송이 됩니다. 그리고 지마켓 G라이브, 그러니까 삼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에는 지마켓에서 삼다수 커머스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마침 삼다수가 똑 떨어졌다, 이참에 삼다수 좀 맛 좀 보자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쇼핑 라이브를 접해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마도 굉장히 가장 저렴하고 좋은 조건으로 판매가 될 겁니다. 제가 물건을 살 때 이 전문가에게 물어봤더니 이 홈쇼핑이나 라이브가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삼월 이십일일, 이십오일, 이십칠일 네이버, 카카오, 지마켓 쇼핑 라이브에서 임영웅 씨가 씨에프 모델인 제주 삼다수 방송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우리가 삼다수 광고를 보고 싶은데 어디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루 종일 티비를 보고 있을 수 없다 라시는 분들은 또 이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일일 목요일 스케줄이에요. 자, 내일부터죠. 제일 처음에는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일곱 시 사십 분과 여덟 시 사십 분 사이에 방송하는 이 모닝 라이브에서 볼 수가 있고요. 또 케이비에스 투 채널입니다. 티비 생생정보에서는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이렇게 방송을 볼 수가 있다. 또 엠비씨 뉴스데스크에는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방송을 볼 수가 있고, 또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입니다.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방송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엠비씨 실화탐사대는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방송이 되니까 대부분은요, 이렇게 교양방송을 통해서 임영웅 씨의 삼다수를 볼 수가 있고, 또 실화탐사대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요, 공통입니다. 지금 공통으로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 그리고 생생정보, 생생정보는 계속 지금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되는 게, 어, 생방송 투데이, 그리고 스페셜, 엠비씨 스페셜 특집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오십 분, 그리고 금토 드라마 원더풀 월드에서 볼 수 있고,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목금 스케줄이 정해져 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모르시겠으면은 이 화면을 촬영하셨다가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거 화-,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제가 방송만 읽겠습니다. 이거 확인은 시간은 사진 찍어서 확인해 보세요. 라디오스타 스페셜입니다. 그리고 토요 재방, 나 혼자 산다 스페셜, 불후의 명곡, 놀면 뭐하니, 주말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 그리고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 금토 드라마, 전지적 참견 직점, 이렇게 해서 이 방송 있죠, 여러분. 보통 엠비씨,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투, 엠비씨, 케이비에스 투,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입니다. 이렇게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삼다수 광고요. 그 다음 일정 보실까요? 일요일입니다. 일요일도 이러한 스케줄이 쫙 차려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말이다 보니까 예능, 드라마 이게 많습니다. 에스비에스에서 하는 일요 재방 여덟 시 반부터 지금 방송이 삼다수 씨에프가 잡혀 있고요. 맨 마지막에 케이비에스 투 개그 콘서트가 맨 마지막 방송입니다. 그러니까 일요 재방, 신기한 티비 서프라이즈, 대하사극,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복면가왕, 주말 드라마, 런닝맨, 미운 우리 새끼, 개그 콘서트 이렇게 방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월요일 스케줄 한번 보실까요? 월요일도 생활의 달인, 생생정보, 생방송 투데이, 일일 드라마, 뉴스데스크, 여덟 시 뉴스, 개는 훌륭하다, 그리고 월화 드라마를 통해서 임영웅 씨의 씨에프를 확인할 수 있다. 여러분들 이거 사진 찍어 놓으세요. 사진 찍어 놓으시고 이 방송 챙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요일도요, 이렇게 지금 방송이 잡혀 있습니다. 여러분 씨에프 방송 확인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수요일, 수요일도 여, 여러분 여기 보시면 수요일도 골 때리는 그녀, 라디오스타, 살림하는 남자들, 일일 드라마, 그리고 교양 프로그램, 뉴스 이렇게 잡혀 있고, 그리고 목요일이죠. 목요일도 이렇게 방송이 잡혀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삼다수 씨에프가 잡혀 있고, 또 금요일 이렇게 잡혀 있고요. 사진 찍으세요. 그리고 토요일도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까지. 자, 일요일까지 이렇게 잡혀 있으니까 여러분들 방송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게 이제 삼다수 에스엔에스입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이런 퀴즈 문제가 있어요. 이벤트, 임영웅과 제주 삼다수의 공통점은 질문이에요. 미음, 이응이다. 자, 여러분, 여기에 정답이 다 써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힌트 원, 믿고 마시는 넘버원 생수 제주 삼다수. 뭐가 중요합니까? 여기 믿고에 동글뱅이가 쳐 있습니다. 동그라미가 쳐져 있죠. 힌트 투를 보실까요? 믿고 듣는 가수 임영웅이다. 믿고에 또 동그라미가 쳐져 있죠. 정답이 뭘까요, 여러분?
정답 뭡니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지금요, 삼다수에서 이렇게 임영웅과 제주 삼다수의 공통점은? 이라는 문제를 내놓고 미음, 이응이다 이렇게 썼죠. 이벤트 참여하고 네이버페이 포인트 쿠폰 받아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경품이요, 삼십 명에게 네이버 쿠폰, 이 돈을 주는 겁니다. 이 쿠폰은요, 돈처럼 쓸 수 있는 겁니다. 만원권을 삼십 명에게 주겠다 경품을 걸었습니다. 이십육 일까지예요. 이십육 일까지 이번 행사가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빨리빨리 가셔가지고 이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 삼다수 공식 계정 팔로우, 그리고 삼다수 스토리 정답 댓글 작성. 그러니까 지금 이 삼다수 공식 계정 인스타에서 정답 댓글을 달아라. 많은 분들께서 게시물에 정답이라고 이렇게 달으셨습니다. 정답, 믿음 이렇게 달으셨는데 여러분들 삼다수 인스타그램 들어가서 이렇게 이 게시물에 정답, 믿음이라고 쓰시면 또 압니까? 그 삼십 명 안에 들어가서 만원권 포인트 쿠폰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모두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임영웅 씨의 다양한 소식, 행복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